안 되는 거죠?
어디? 얘는 없어졌어.
아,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요.
그래프 없앴어. 거의 쭉 가야지. 응.
마이너스 일을 여기에 넣으면 그러면 y가 이가 나오거든요.
마이너스 일이 만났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, 어. 어, 언니 다시 봐. 다시. 여기 마이너스 일 넣었어.
네.
네 생각 일 번 했어. 마이너스 일 넣었어. 어머, 뭐지, 뭐지?
아, 삼이 나오겠네요.
그러네. 이제 정신 차렸네. 됐지? 그래도 이 정도의 정보를 너가 지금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 말을 이해가 된 거야.
네. 네.
그땐 지금 전혀 몰랐거든.
네.
자, 됐어?
네.
아, 그러면 삼, 이게 얼마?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삼이 되는 거야?
네.
삼이 경계가 되어서 삼 아래 동네는 무조건 안 만나는 거지?
네.
아, 그러니까 어떻게 쓸까? K가 삼보다 뭐 하면 돼?
K가 삼보다 작아.
그렇지. 그걸 이렇게 쓰자는 거지. 됐니?
네.
그러면 언제든지 안 만나지. 언제든지, 언제든지. 그럼 여기도 돼요? 어, 여기도 돼. 이거하고 관련이 있나요? 어, 아니, 관련 없어. 그러니까 언제든지.